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진닷컴 이기적 컴활 홍태성입니다. 오늘 포인트 백십삼 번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구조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우리가 알디비라고 하거든요. R은 relational, 디비는 데이터베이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가겠습니다. 한 테이블에서 한 테이블에서 tuple들은, tuple이라는 건 이제 레코드를 뜻하는 거죠. 레코드들은 모두 상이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tuple의, 그렇죠, 유일성, tuple의 유일성, 그리고 순서도 상관이 없습니다. 순서가 없다라는 거죠. tuple의 무순서, tuple의 유일성, 무순서. 이번에는 이제 도메인인데요. 도메인이라는 거는 우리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컴퓨터 일반 공부할 때 우리 domain name 기억나시죠? 이 도메인이라는 거는 영역 또는 범위 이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D O M A I N, 도메인. 그래서 데이터의 형식이라고 이제 표기해 드렸는데 얘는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성별이라는 필드는, 성별이라는 필드는 속성은 가질 수 있는 값의 집합이 남, 여 둘 중에 하나죠. 그게 바로 도메인이에요. 그래서 별거 없습니다. 도메인은 범위, 영역을 뜻하는 건데 성별로 치면 남녀, 그 다음에 월로 치면은요 일월서부터 십이월, 그게 바로 도메인입니다. 그래서 도메인을 벗어나는 값을 가진 tuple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 당연한 거죠. 성별에서 남, 여, 남자, 여자, 남성, 여성 외에 입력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각각의 테이블들은 레코드를 유일하게 구별할 수 있, 있는 필드가 있는데 그거를 뭐라고 부르냐? 기본 키라고 부릅니다. 기본 키, 기본 키, primary key라 그래가지고 이제 피케이 이렇게 약자로 줄여서 얘기해요. 피케이 구별한다라는 거. 그럼 요거를 말을 좀 바꾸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누구나 갖고 있는 번호인데 그 사람을 유일하게 구별할 수 있는 번호는 주민등록번호. 그래서 주민등록번호가 기본 키가 되는 겁니다. 다음 포인트 시간에 자세하게 또 배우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relation schema, 우리 relation schema 가기 전에 요 밑에 있는 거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번호, 이름, 연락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필드명이죠. 필드, 열 개념, 열로 입력이 되는 거 되니까. 그 다음에 속성, 이미 지난 시간에, 지난 포인트 시간에 제가 강조해 드렸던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한 레코드, 그죠? 행 개념, 알디비에서는 tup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우셔야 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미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도메인, 연락처가 가질 수 있는 이 취할 수 있는 값의 집합, 얘네들 도메인 됐고, 그러면 이제 relation schema 해결하면 되는 거죠. Relation schema인데 스키마라는 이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윤곽, 개요, 뭐 구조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지금 번호, 이름, 연락처. 지금 이 테이블에서 relation, relation이 테이블 아니겠습니까? 이 테이블에서의 스키마라는 건 뭐냐면 이 테이블은 번호, 이름, 연락처를 가지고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번호, 이름, 연락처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스키마라고 부르는 거예요. 스키마. 됐죠? 번호, 이름, 연락처 얘네를 스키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번호, 이름, 연락처라는 이 타이틀, 이 필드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잖아요. 그래서 스키마는 정적인 개념이에요. 정적, 정스. 스키마는 정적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Relation schema는 일정 수의 속성의 집합으로 구성된다. 속성, 필드, 번호, 이름, 연락처. 됐네요. 이번에는 relation instance 가겠습니다. Instance. Instance의 뜻만 알고 있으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Instance가 무슨 뜻이 있냐면 사례, 예 이런 뜻이 있어요. 사례, 예. 그러니까 샘플, 샘플 데이터 생각하시면 돼요. 사례. 예를 들어서 번호, 이름, 연락처, 번호 이공일삼 사팔칠, 김건수 삼삼삼 사사사사 요런 사례, 예가 되는 거죠. 예. 요런 것들을 뭐라 그런다? Relation instance라고 부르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사례, 예. 됐죠? 보세요. Relation instance는 어느 한 시점에 relation R이 가지는, 뭐 어렵게 표현하죠. R이라는 건 relation을 뜻해요. 다 필요 없고요. 그냥 tuple의 집합 이것만 신경 쓰세요. Instance는 tuple의 집합. 얘네들이야, 얘네들. 이게 바로 relation instance. 예잖아요. 예, 사례. 됐네요. 스키마는 속성의 집합, 정적인 개념, instance는 tuple의 집합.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동적인 개념이에요. Instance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relation 안에 R의 정의에서 속성의 개수, 속성의 개수를 차수라고 불러요. 차수, 속성의 개수. 지금 여기 속성이 몇 개예요? 번호, 이름, 연락처 세 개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차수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 테이블에서의 차수는, 이 테이블에서의 degree는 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차수, degree. 시험 문제는 degree도 나올 수도 있고 차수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 테이블의 차수는, 이 테이블의 degree는 이렇게 물어본다는 얘기죠. 삼. 속성의 개수니까. 그 다음에 기수, 기수, cardinality, cardinality 기수라고 시험 문제 낼 수도 있고요. 그냥 cardinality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얘는요, tuple의 개수.
tuple의 개수를 기수라고 합니다. 투기, 투기, 투기 이렇게 알아두세요. 투기, 카, 투기카, 투기카, 투기카. Tuple은 기수라고 하고 그다음에 영어로 cardinality. 그러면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tuple의 개수가 메뉴에 있는 번호의 이름, 연락처는 얘는 빼고요. 얘는 타이틀이니까 김건수, 안창현, 권호상 삼이 되겠네요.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차수, degree도 삼, 기수, cardinality도 삼이에요. 됐네요. 그래서 차수, degree, 기수, cardinality 이것도 좀 신경 쓰셔야 돼요. Schema, instance, relation schema, relation instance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attribute, attribute 그러면은 이미 배웠잖아요. 여기 속성, 속성입니다. 속성. 테이블에서 뭘 뜻한다? 열. 그 다음에 필드와 같은 말. 그런데 null 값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Null이라는 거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자세히 배웁니다. Null, 비어 있는 거예요. Null 값을 가질 수 있다. 뭐가? Attribute 속성은 여기 연락처 김건수라는 사람이 전화번호 없을 수 있는 거죠. 연락처가 없으면 비어 있는 거죠. Null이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포인트 백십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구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